육상 선수의 점핑 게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좌표를 활용하여 배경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효과를 만들 수 있다. 오브젝트가 예상할 수 없는 시간에 등장하도록 할 수 있다. 초시계를 활용하여 게임이 끝날 때까지의 시간을 측정할 수 있다입니다. 오늘의 미션입니다. 배경이 왼쪽으로 움직이니 제자리 뛰기를 하는 육상선수는 마치 앞으로 달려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육상선수가 점프를 하도록 합니다. 뱀은 예상할 수 없는 시간에 등장하여 왼쪽으로 지나갑니다. 뱀을 뛰어넘지 못하면 게임 종료, 게임이 끝날 때까지의 시간을 구해봅니다. 배경을 계속해서 이어지게 만들기. 두 배경을 같은 속도로 왼쪽으로 이동해 봅시다. 배경 2가 화면을 가득 채우는 순간 배경 1을 배경 2 뒤로 보내서 이어 붙여줍니다. 이러한 과정을 반복하면 배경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즉, 배경 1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배경 2가 배경 1에 가득 찬 순간 배경 1은 X값이 마이너스 480이 될 때, 480보다 작아질 때 다시 뒤로 가서 X값을 480으로 바꾸어 주기만 하면 뒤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배경 1을 배경 2 자리로 보내서 다시 이어서 배경 1 자리로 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반복이 된다면 배경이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코드 및 설명 1입니다. 울타리 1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해서 X좌표를 마이너스 5만큼 바꾸어줍니다. 만약 울타리 X좌표 값이 마이너스 480보다 작아지는 위치에 있을 때 X값을 400 위치로 이동시켜줍니다. 두 번째 울타리 2에도 X좌표 시작은 X좌표 480 위치에서 시작합니다. 그 이후에 계속 반복해서 X좌표를 마이너스 5만큼 바꾸어주고 울타리의 X좌표 값이 마이너스 480쯤의 위치에 있을 때 X값을 480으로 바꾸어서 맨 뒤로 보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두 개의 울타리가 계속 이어서 교차하면서 계속 이어지는 화면을 연출하기 때문에 뒷배경이 계속 이어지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코드 및 설명 2입니다. 육상선수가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계속 반복해서 모양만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로 모양만 바꾸어 줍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만약 스페이스가 눌러지는 순간에 X, Y 값을 100만큼씩 0.5초 동안 위로 올렸다가 또 0.5초 동안 마이너스 100만큼 밑으로 내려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스페이스를 누를 때 점프하는 것처럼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코드 및 설명 3입니다. 뱀이 오른쪽에서 나타나서 처음엔 숨기고 있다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모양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X좌표 값을 마이너스 이만큼씩 바꾸어 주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고요. 만일 왼쪽 벽 끝에 닿았을 때 모양을 숨기면서 다시 X를 200 위치로 이동시켜서 다시 나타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만일 육상선수에 닿았으면 모든 게임을 멈추고 모든 코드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평가하기입니다. 배경이 계속해서 이어지는지, 뱀이 예상할 수 없는 시간에 등장하는지, 초시계를 활용하여 게임을 몇 초 동안 진행했는지 시간을 알 수 있는가까지 평가하면 되겠습니다. 정리하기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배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좌표를 활용하여 여러 개의 배경을 이어붙이고 같은 방향으로 이동하도록 해야 합니다. 무작위수 블록을 사용하면 예상할 수 없는 순간에 오브젝트가 등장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초시계를 활용하면 게임 진행 시간을 잴 수 있습니다. 먼저 오브젝트를 추가하겠습니다. 먼저 육상선수 1을 추가시키고 뱀과 울타리를 추가하겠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위치시키고 크기도 조절을 해줍니다. 육상선수가 뛰어가는 모습이 1번은 필요가 없으므로 X를 눌러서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울타리부터 블록 조립을 하겠습니다. 울타리를 선택을 하시고 울타리가 두 개가 있어서 연이어서 보여주어야 하기 때문에 울타리를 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울타리가 맨 뒤에 있어야 하므로 드래그해서 맨 뒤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울타리 1이 있고 울타리 2, 울타리 이름이나 크기, 위치 등을 조절을 해주시려면 열쇠를 눌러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울타리 1을 눌러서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계속 반복해서 X좌표를 뭐뭐만큼 바꾸기. 그래서 마이너스 5로 하게 되면 뒷 배경이 왼쪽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울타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여놓기를 하는데, 두 번째 배경은 요 뒤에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X좌표를 뭐뭐 위치로 이동하기 위해서 X좌표를 480으로 바꾸어줍니다. 즉 이렇게 좌표를 보시면 지금 울타리 1은 X좌표가 0입니다. 그런데 요 오른쪽 끝은 240이죠. 한 240만큼 더 가면은 요 위치의 X좌표 값이 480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울타리의 X좌표를 480을 바꾸게 되면 뒤에 이렇게 이미지가 위치해서 배경 1이 이동할 때 배경 2가 동시에 이동을 하게 함으로 해서 배경이 계속 이어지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 울타리 1이 이 상태에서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예. 지금 두 개의 배경이 이어서 보였는데 다시 계속 이어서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는 블록 조립이 추가가 필요합니다. 뭐뭐라면 X좌표 값이 마이너스 480보다 크다면, 그러니까 이 배경이 480으로 왼쪽으로 이동했을 때 마이너스 480쯤을 갔을 때 480으로 이동해서 뒤로 뒤로 이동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X좌표 값이 울타리 1의 X좌표 값이 마이너스 480, 마이너스 480에 위치했을 때 X좌표 값을 480으로 이동시켜라. 즉 왼쪽에 이미지가 이동이 되었는데 왼쪽에 있는 것은 필요가 없죠. 저 오른쪽 끝으로 뒤로 보내서 준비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왼쪽으로 이동했을 때 뒤에 있는 이미지가 다시 화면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480 위치로 이동을 시켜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울타리 1과 울타리 2에도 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울타리 1과 울타리 2의 좌표값이 마이너스 400, 즉 앞쪽에 위치해 있다면 480으로 x값을 바꿔주어서 뒤로 이동시켜줍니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5만큼 계속 왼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어서 계속 보이는데 지금 틈이 보이네요. 틈이 보이면은 75 정도로 줄여보겠습니다. 75, 475, 475 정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틈이 없이 계속 이어져서 보이고요. 이제 육상선수 블록 조립이 필요한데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계속 반복해서 모양이 다음 모양으로 바뀌어라. 그 대신 너무 빠름으로 0.3초 정도 기다리다가 다음 모양으로 바꿔주고 다음 모양으로 바꿔주고 할 텐데 0.1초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점프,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계속 반복해서 체크를 하겠죠. 스페이스바 키를 누른다면 스페이스바를 키를 눌러준다면 몇 초 동안 뭐뭐만큼 반복하기를 사용하겠습니다. 몇 초 동안 뭐뭐만큼 움직이기. 0.5초 동안 X좌표는 그대로 있고 위아래로 점프만 하면 되니까 Y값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0.5초 동안 올라갔으면 다시 내려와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00만큼 한번 스페이스를 눌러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계속 뛰는 모습과 스페이스 치면 위로 점프하는 것까지. 다음은 뱀을 조립하겠습니다. 시작하기를 누르면 계속 반복적으로 처음에는 숨겨져 있다가, 그러면 기본적으로 옵션이 숨겨져 있어야 되네요. 그러면 눈을 가리는 거죠. 눈을 가리게 되면 숨겨지게 되겠습니다. 또는 여기 숨기기로 시작을 하고 보이기 계속 반복 안에 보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X좌표를 뭐뭐만큼 바꿔주겠습니다. X좌표를 바꾸는데 한 왼쪽으로 움직여야 하므로 X값을 마이너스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왼쪽 벽에 닿으면, 만일 뭐뭐에 닿으면 이쪽 벽이 아니라 왼쪽 벽에 닿으면 모양을 숨기고 다시 뒤로 이동을 합니다. X값이 200인 위치로 이동을 해서 다시 나타나고, 그리고 언제 나타날지 모르도록 랜덤인 수를 초에 넣겠습니다. 그래서 1초나 3초 사이에 무작위수 기다리기를 입력을 하고, 만약 육상선수에 닿으면 게임을 멈추어라. 만약 육상선수에 닿으면 모든 코드 멈추기. 네, 이렇게 하면 되겠고, 여기다가 초시계를 넣어서 시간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초시계 시작하기를 넣고 시작하게 하면 초시계도 정지하기, 그리고 모든 코드 멈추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아이고, 다시 예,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육상 선수가 뛰는 모습을 X값을 움직이지 않고 뒷배경이 움직여서 뛰는 모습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한번 구현해 보았습니다.